성 김대건 안드레아 사제와 성 정하상 바오로와 동료 순교자들 대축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담당에는 천주교대전교구 사목국 부국장 윤진우 신부입니다. 오늘 복음은 루카복음 9장 23절에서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에 예수님께서 모든 사람에게 말씀하셨다. 누구든지 내 뒤를 따라오려면 자신을 버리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한다. 정녕 자기 목숨을 구하려는 사람은 목숨을 잃을 것이고 나 때문에 자기 목숨을 잃는 사람은 목숨을 구할 것이다. 사람이 온 세상을 얻고도 자기 자신을 잃거나 해치게 되면 무슨 소용이 있느냐. 누구든지 나와 내 말을 부끄럽게 여기면 사람의 아들도 자기의 영광과 아버지와 거룩한 천사들의 영광에 싸여 올 때에 그를 부끄럽게 여길 것이다.
대전가톨릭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소서 성령님, 새로나게 하소서. 지금 여러분들께서는 어디를 향해 걷고 계십니까? 지금이 아니라면 오늘은 어디를 향해 누구와 함께 하실 예정이십니까? 어디로 향하든 누구와 함께하든 오늘이라는 귀한 시간 속에서 여러분들의 발걸음과 여러분과 함께하는 모든 이들이 주님의 은총이 충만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순교자의 피는 교회의 씨앗이다. 교부 테르툴리아누스. 우리 한국 천주교회는 매년 9월이 되면 순교자 성월로 기념하며 순교자들의 삶을 묵상하도록 초대합니다. 다른 성월의 경우에는 전 세계 가톨릭 교회가 공통적으로 지내지만 순교자 성월은 우리나라에서만 기념하는 한국교회의 고유 성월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특징은 우리 한국교회의 고유한 특성을 고스란히 드러내는 중요한 전례력입니다. 우리 한국 천주교회는 다른 가톨릭 교회와는 달리 평신도들이 자발적으로 복음을 받아들여 믿음의 꽃을 피웠습니다. 물론 그 과정 안에서 피로써 신앙을 지켜야 하는 혹독한 대가를 치러야만 했습니다. 당시의 모습은 처참했습니다. 세상의 눈에는 순교 성인들을 더욱 고통스럽게 해야 이 땅 어디에서도 신앙을 갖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순교자들의 피는 세상의 이치를 뛰어넘어 복음의 진리를 통한 열매로 이어졌습니다.
2023년 말 기준 한국 천주교회는 16개 교구 신자수는 약 597만 명으로 집계되어 엄청난 성장을 이루었습니다. 물론 이 수치를 절대값으로 환산해서 비교할 수는 없지만 분명 지금 우리 한국교회의 뿌리에는 고통과 핍박 속에서도 지켜온 그 신앙의 씨앗이 자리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묵상할 수 있습니다. 2014년 8월 16일 프란치스코 교황님께서는 윤지충 바오로와 동료 순교자 123위 시복식 미사를 거행하시며 한국 천주교회가 지닌 신앙의 씨앗과 열매에 대해 다음과 같이 선포하셨습니다. 오늘 우리는 순교자들의 이러한 승리를 경축합니다. 이는 한국의 천주교인 여러분이 모두 하느님께서 이 땅에 이룩하신 위대한 일들을 기억하며 여러분들의 선조들에게 물려받은 신앙과 애덕의 유산을 보화로 잘 간직하여 지켜나가기를 촉구합니다. 오늘 기념하는 성 김대건 안드레아 사제와 성 정하 성바오로와 동료 순교자들 대축일의 의미는 순교자 성월이 갖는 목적성과 그 뜻을 함께합니다. 한국교회의 첫 시작을 기억하는 것, 비록 당시 세상의 가치관과 반대되는 복음 말씀, 그리고 교회의 가르침을 지키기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희생하셨고 세상의 숱한 핍박과 억눌림 속에서도 굴하지 않으셨던 거룩한 행보를 기억하는 것. 이러한 기억은 지금의 우리들에게 구체적인 신앙의 길을 열어줍니다. 순교자들의 거룩했던 발걸음을 기억하며 우리가 머문 이 세상과 교회 안에 복음의 씨앗을 뿌리도록 노력했으면 합니다. 우리가 마주한 현재는 수많은 유혹과 어려움에 직면해 있습니다. 사랑의 가치보다는 개인주의와 집단 이기주의로 인해 어려움을 겪어야만 하고 있습니다. 아직도 국가 간의 전쟁은 수많은 사람을 죽음으로 몰아내는 반복음적인 부분들이 우리를 괴롭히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대 상황에서 오늘 기념하는 우리나라 순교 성인들의 삶을 기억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을 실천하도록 노력하는 우리들이 된다면 이 세상은 하느님 나라가 될 것입니다. 성 김대건 안드레아와 성 정하 성바오로와 동료 순교자들이여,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오늘의 강론 지금까지 담당에는 천주교대전교구 사목국부국장 윤진우 신부였습니다. 내일도 윤진우 신부의 강론이 계속됩니다.